앞손 살려, 앞손. 어, 좋아.
괜찮아, 용호야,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성민 앞손 살려, 앞손.
그렇지, 맞네. 잘하고 있네. 먼저, 먼저. 앞손 밀고. 그렇지.
아, 커버 좋아.
에이, 오케이. 그렇지. 오, 좋다. 용호야, 좋아. 페인팅 놓고. 그렇지. 그렇지. 걸리네, 세 개째인데. 빠지마.
앞손 살려, 앞손.
앞손 주고 잽하고, 잽하고. 용호야, 잽하면서. 속여. 그렇지, 그거. 어, 속아, 속내, 속내.
끝까지.
용호야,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앞손, 앞손 살려.
들어가면 하나 더 해야 돼, 하나 더 해야 돼, 용호야.
용호야, 하고 밀어야지. 앞손 밀고 가야지.
앞손 주고 찍어, 그래. 앞손 찍어. 배 보인다, 배 보인다, 배.
성민아.
바로 준비, 용호야, 준비.
용호야, 먼저 가, 먼저, 먼저.
바꾸해.
카바 딱 붙이고.
먼저 하면 맞는다, 용호야. 먼저 하니까 맞네.
먼저 가.
그렇지.
하고 나와야지. 그래.
돌려, 돌려.
용호야, 배 썩어, 배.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앞손, 앞손 주고 살려.
앞손 주고 찍어. 그렇지. 하나 더 해야 돼.
앞손, 앞손.
앞손 주고 던져. 그렇지. 해야 돼, 용호야, 해.
그렇지. 아우.
용호야, 배. 배다. 용호야, 배랑 엎어 섞어. 용호야, 배 엎어 섞어라.
네, 거리 조절해, 거리 조절.
주먹 엎어로 쳐, 용호야. 위에서 밑으로.
배 보인다, 배.
용호야.
용호야, 올려쳐, 올려쳐. 잘하고 있다, 용호야, 잘하고 있다. 용호야, 잘하고 있어. 크다, 크다. 안 돼. 쭉. 그거 좋네. 다시 한번 해보자.
성민, 거리 주지 마, 거리.
그렇지.
배 올려. 그렇지. 용호야.
올려쳐, 올려쳐. 올려쳐, 용호야, 올려쳐.
성민, 거리 주지 마, 거리.
올려쳐, 올려쳐. 뒤. 아니야, 크다. 용호야, 짧게. 크다.
거리 잡아, 거리. 아, 진짜? 네, 한 일 킬로그램. 거리 조절해, 거리. 돌면서 해봐.
영호야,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해. 짧게. 크게 말고. 그렇지. 아, 조금만 짧아도 맞잖아. 짧게, 짧게. 조금만 짧아도.
돌면서.
그렇지. 조금만 짧아도 맞잖아. 그렇지. 손에. 그렇지.
그렇지.
올려쳐, 올려쳐, 올려쳐. 용호야, 크게만 안 치면 맞아.
거리 조절해.
크게만 안 치면 된다, 용호야. 크게만 안 치면 돼.
돌면서 공격해봐, 돌면서.
그렇지. 그런 거 주먹.
길게 또, 길게 또 해봐.
올려,
떨어져.
그렇지. 용아, 찔러, 쳐, 찔러.
길게 또, 길게 또.
찌르고 올리고, 찌르고 올리고.
영호야, 배 섞어줘.
네, 돌면서 해, 돌면서.
크면 맞는다. 안 크면 맞아.
그렇지. 용호야.
크면 맞아.
용호야, 지난해 짧게 엎으로 가.
돌면서 앞서 살려.
온다, 엎으로 가. 와우.